안녕하세요. 제가 라쿠니 다음으로 녹을 키우게 됐는데요. 자, 라쿠니 방 엉망이에요, 제가. 자, 이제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부죠. 얘는 침대만 갔다 오면 여기 머리가 엉망이에요. 아름이에요. 볼터치는 제가 해줬고요. 자, 아름이는 지금 도토리 머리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 아래 담요를 깔았고, 여기는 아름이 장난감인데 아름이 장난감 따로 있어요. 아름이 장난감 딱 두 개만 넣어줬고, 그다음에 이거는 빗, 아름이 빗, 아름이 침대. 제 비밀 공간에 있던 건데 뺐어요. 비밀 공간에 있던 거 다 이제 없어요. 이거는 라쿠니가 유치원을 안 다녀가지고 이렇게 아름이가 반짝반짝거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아름이 노트. 자, 이제 옷들 공개합니다. 아, 옷들은 2탄에서 만나요.